안녕하세요. 작년에 제가 제 아들과 같은 젊은 세대와 소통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찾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 실마리가 어떻게 풀어갈지 조금 막막했는데 우연찮게 케이블 티비에서는 배그를 보고 배그로 일단은 활용하게 됐는데 소통도 자연스럽게 하게 됐지만, 그런데 문제는 이게 너무 재밌다는 겁니다. 어디까지 빠져들어갈지 모르겠습니다. 여하튼 재밌는 에피소드가 있을 때마다 제가 올리겠습니다. 그동안 훈련장에서 연습하다가 첫 번째로 솔게임을 뛰러 가는데 얼마나 떨리던지, 좀 나이 먹어서 해서 그런지 더 떨렸습니다. 사람이 안 떨어질 만한 제일 외딴 곳으로 찾아서 그쪽으로 뛰어내렸습니다. 굉장히 외딴 곳이죠. 정확하게 착지를 못해서 그 집까지 또 뛰어야만 했습니다. 부지런히 파밍을 했는데 너무 조그만 집이다 보니까 없는 아이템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그래도 자기장이 아주 저한테 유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기장이 계속 저를 지켜주고 있습니다. 아주 첫 번째 게임에서 자기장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아, 근데 두 번째 거기서 존버하다가 보니까 저 안쪽으로 자기장이 좁혔습니다. 완전 생초짜이다 보니까 아 뜨거 하고 그 안으로 이제 들어가야만 했습니다. 제 생각이. 그래서 거기에 좌표를 찍고 무작정 달렸습니다. 앞에 버기가 보여서 일단 탔습니다. 마우스로 방향 조절하다가 이 버기나 자동차를 타면은 왜 마우스로 안 되고 이 손가락으로 다시 해야 되는지 참. 그런데 차를 정지하고 하차하는 것을 깜빡해서 그냥 떨어져서 죽었습니다. 여기도 워낙 외딴 곳이라 왜 이렇게 배낭이 안 보이는지 뭐 물건 주울 수가 없어서 다시 또 옆으로 정신없이 뛰어갔습니다. 이 친구도 배린이 같은데 좀 자존심이 상했습니다. 이번에도 한적한 마을을 골랐는데 조금 멀리 떨어졌습니다. 열심히 뛰어갔지만 이미 그 집에 또 다른 손님이 있었습니다.
그 친구가 먼저 총을 파밍했습니다. 맨손으로 대항해봤지만
아이씨.
결과가 이렇습니다. 이번에는 소리를 듣고 제가 숨어 있었습니다. 잘하면 이번에는 제가 킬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는 이 추운 날 타죽기까지 했습니다. 뜨거운 화염병에 이번에는 어디서 날라온 총알인지 모른 채 저격당해서 죽었습니다. 아, 이번에도 저 앞에 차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실수하지 말아야지 하고 이제 자기장 있는 쪽으로 신나게 차를 몰았습니다. 훈련장에서 연습을 잘해서, 아, 근데 이게 뭡니까?
아이씨.
잠시 딴 생각하느라고 또 브레이크 안 밟고 또 뛰어내렸습니다. 너무 시골길만 다니다 보니까 지루해서 이제는 조금 큰 물에서 놀기로 했습니다. 아직 큰 곳은 못 가고요. 적당한 곳에 떨어져서 파밍을 하기로 해서 재빨리 가서 총을 집어들었습니다. 발자국 소리가 들렸습니다. 심장이 쫄깃쫄깃 거립니다. 쿵쾅쿵쾅 대고 내가 과연 잡을 수 있을까? 지금 보니까 추가 장전을 하면 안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와, one kill 했다.
역사적인 저의 첫 번째 킬이었습니다. 파밍을 재빨리 하는데 남의 거를 가지고 파밍하는 건 처음이라 뚝배기가 필요한데 뚝배기는 없고 이상한 모자를 저도 모르게 뒤집어 썼습니다. 아, 이것도 잡을 수 있었는데. 지금 느긋하게 보니까 안에 들어가서 피를 보충하고 장전하고 조용히 기다렸으면 저, 아, 저 친구 정도는 잡을 수 있었는데 참 첫 킬 하고서도 허무하게 끝냈던 그런 거였습니다. 이상 돌아온 병사의 배그 입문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